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 화분 만들기에 이어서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아이스크림 자석 만들기 시간인데요. 와, 앞에 지금 어머님께서 엄청 예쁘고 귀여운 아이들을 막 만들어 오셨는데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여기에 보면 토끼 아이스크림 있어요. 토끼 아이스크림. 그리고 수박바, 수박바. 음. <laughs> 그리고 콘, 아이스크림 콘. 그리고 이거는 비스켓 같은 과자예요. 과자. 과자 만들고, 그리고 삼 단 콘. <laughs> 이거는 토끼 아이스크림입니다. 우리 친구들 요거 만들 거고, 자석이 이렇게 세 개 들어있어요. 자석. 자석을 여기 뒤에다가 다 붙였어요. 하나씩. 자, 오늘은 요걸 만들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재료를 한번 볼까요? 친구들, 이 박스 안에 재료가 들어있는데 어떤 재료가 들어있냐면 이렇게 다섯 가지 색깔 클레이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자, 한 개씩 뜯어볼까요? 이렇게 다 뜯어서 자, 꺼내놓을게요. 갈색, 흰색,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다섯 가지 색 들어있고, 그리고 이렇게 키트가 들어있어요. 아이스크림 키트. 자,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보면 아이스크림 안에는 콘이랑 컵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찍기틀 나비 모양, 그리고 이 토끼 모양, 그리고 여기 쟁반이 있어요. 쟁반. 쟁반 있고, 어, 여기 보면 아이스크림 바가 있어요. 이렇게 이거를 여기 사이에 껴서 쓰는 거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찍어내면 토끼 모양 아이스크림이 나오는 키트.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어, 디저트 만드는 빵틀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거 가지고 오늘 냉장고 자석 만들기 해볼게요. 아이스크림 자석 만들기 재밌겠죠, 친구들? 아, 아까 뜩 봤던 클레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우리 하나씩 뜯어서 먼저 손으로 이렇게 조물조물 해놓을게요. 흰색 먼저 뜯을게요. 손이 깨끗해야 돼요. 흰색 만질 때는 친구들. 안 그러면 때가 여기 다 묻어요. 자, 이렇게 전체를 다 꺼내주세요. 얘가 너무 말랑말랑해서 찍기틀 찍으면 다 붙어나서 먼저 반죽을 이렇게 손으로 몇 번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약간 말랑말랑한 끈적끈적함이 다 이렇게 속으로 스며들게 이렇게 반죽을 해주세요. 친구들도 조물조물 이렇게 폈다가 다시 접어줬다가 손으로 돌리고, 자, 이거 나머지 색깔도 다 그렇게 해서 하나씩 반죽해 놓을게요.
이렇게 반죽을 다 이렇게 꺼내서 해놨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어떤 거 먼저 해볼 거냐면 수박바, 수박바 아이스크림부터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빨강색이 필요하고 초록색, 갈색이 필요해요. 어, 빨강색, 초록색, 갈색 조금씩 뜯어서 어, 만들어 볼 거예요. 크게 만들고 싶은 친구는 빨강색을 좀 많이 떼서 삼각형 모양을 만들 거예요. 먼저 동글동글한 모양 만들고, 자, 물방울 모양, 기본 물방울 모양 만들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모자 같죠? 모자. 이렇게 해서 살짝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약간 세모 비슷하게 나오는데 손으로 매만져서 각을 잡아줄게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눌러서 두께는 이 정도 돼요. 이 정도 두께. 손, 친구들 손가락 반마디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수박바 위에가 나왔어요. 위에가. 다음 초록색 부분을 만들 거예요. 초록색. 여기 초록색, 초록색을 얘는 조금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만 뜯을게요. 어, 한 마디만큼. 이것도 커요. 그래서 얘를 바닥에 놓고 하고 이렇게 길쭉길쭉 늘려주세요. 요만큼만 늘렸어요. 응? 자, 붙여볼게요. 길이가 남네요. 남는 건 가위로 자를게요. 가위로. 가위로 초록색을 붙였어요. 어, 약간 얇게 됐네요. 선생님은. 친구들은 약간 두껍게 해도 돼요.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갈색으로 씨를, 씨를 넣어줄 거예요. 씨. 수박 씨. 근데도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조금만 필요한데 이만큼만 떼서 일단 손으로 조물조물 한 다음에 씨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주 이 집게 손가락으로 꼬집어서 이렇게 조금씩 떼어가지고 여기에다가 붙여주세요. 조금씩 떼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서 동글동글하게 해서 붙이고, 이게 꾹 누르면, 손에 힘을 주면 얘가 모양이 자꾸 바뀌어요. 그래서 한 번씩 모양을 다시 매만져 주세요. 이렇게. 자, 선생님 여기까지만 붙일게요. 엄청 큰 초콜릿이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요 밑에 막대기 부분을 만들 거예요. 막대기. 그러면 잘라서 길게 이만큼만 눌려서 붙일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서 눌려서 눌러줘서 넓게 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수박바가 됐어요. 수박바. 수박나무 같이 생겼네요. <laughs> 수박나무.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조금 굳을, 굳, 굳힌 다음에 할게요. 여기 이렇게 만들어 놓고 두 번째 거는 여기 아이스크림 콘을 만들 거예요. 콘. 어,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에요. 자, 여기 보면 흰색 위는 색깔을 섞었어요. 색깔이 완전 갈색 아니고 과자색처럼 색깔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갈색 초콜릿 시럽을 여기다가 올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일단 이 색깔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 색깔은 갈색이랑 노란색을 섞어서 만든 거예요. 갈, 갈색이랑 노란색을 섞어서 만든 건데 노란색을 좀 많이 섞을 거예요. 노란색 이만큼, 노란색 이만큼, 갈색, 갈색은 거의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해서 색깔을 만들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색깔이 나올 거예요. 음, 과자 색깔이 나왔어요. 이렇게 보이나요? 여기 과자 색깔 나왔어요. 자, 그럼 요거 가지고 밑에 부분 과자를 만들고 흰색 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예요. 자, 콘 만드는 건 아까 우리 물방울 모양 만들기랑 똑같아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상태에서 손을 V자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몇 번만 왔다 갔다 하면 몇 번만 왔다 갔다 하면 이런 뾰족한 콘 모양이 나와요. 네, 얘가 힘이 너무 말랑말랑해서 모양이 너무 잘 바뀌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다시 매만져 주세요. 이런 모양의 기본, 기본 모양을 만든 다음에 자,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약간 꽃갈 모자처럼 여기 좀 움폭하게 들어가게 만들 거예요. 여기다가 아이스크림을 올리기 위해서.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콘이 하나 완성이 됐어요. 그럼 여기다가 붙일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예요. 아이스크림을 자, 흰색을 뜯어서 이렇게 뾰족한 모양을 만들 거예요. 근데 어떻게 만드냐면요. 얘도 처음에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 다 물방울 모양에서 시작할 거예요. 물방울 모양. 이런 모양에서. 됐죠? 그 다음에 이거를 비틀어 주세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그래서 끝을 약간 뾰족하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친구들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선생님이 한 번 더 보여줄게요. 동글동글하게 해서 동글동글하게 해서 물방울 모양으로 만든 상태에서, 자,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자, 집게 손가락 가지고 밑에 힘주면 안 되고 위에 돌, 빙글빙글 돌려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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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 아이스크림 모양처럼 이렇게 됐어요. 크림 올려놓은 것처럼 이렇게 나왔죠. 이거를 여기다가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밑으로 살짝 눌러서 붙여줄게요. 하얀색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 완성됐어요. 이렇게. 근데 여기다가 선생님이 초콜릿 시럽을 올렸잖아요. 이것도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요 갈색 클레이 있죠? 얘를 반마디만큼만 해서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 갈색 클레이를 쭉 늘려주세요. 그럼 이렇게 실이 나오잖아요. 이 실 나오는 거를 이 밑에서부터 돌려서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끈으로 해주면 이렇게 시럽 올리는 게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친구들. 다음엔 세 번째, 콘 만들기 할 거예요. 삼색 아이스크림 선생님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으로 만들었어요. 친구들은 친구들이 하고 싶은 색깔 해도 돼. 여기다가 초콜릿 아이스크림 먹고 싶으면 초콜릿 아이스크림이랑 딸기 아이스크림이랑 음, 바닐라 아이스크림 이렇게 올려도 되고, 어, 메론 맛을 좋아하는 친구는 메론 아이스크림 올려도 돼요. 자, 이렇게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정말 간단해요. 선생님은 클레이를 흰색, 노란색, 초록색을 쓸게요. 초록색. 너무 진한 것 같죠? 초록색이. 그러면 흰색이랑 약간 섞어도 돼요. 믹스. 자, 이렇게 섞어서. 여기가 생각보다 원이 커요. 그래서 클레이가 많이 <laughs> 들어가요. 흰색이 약간 더 필요할 거예요. 선생님은 위에다가, 여기다가 흰색을 넣을 거예요. 동글동글 이렇게 해서 얘는 그냥 동그란 상태에서 넣을 거예요. 이렇게. 친구들 요 사이즈 이렇게 넣을 거예요. 근데 그냥 넣으면 얘는 빠져요. 그래서 이렇게 풀을 쓸게요. 이렇게 풀칠을 한 상태에서 이거를 붙일 거예요. 아, 흰색 클레이를 붙여서 약간 눌러줄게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밀어요. 이렇게 잘 안 붙으라고 잘. 그 다음 위에는 노란색 아이스크림. 얘는 너무 크게 들어가요. 자, 얘도 동글동글하게 해서 그냥 얹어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노란색 아이스크림 하나. 그 다음에 아까 믹스하는 게 있죠? 이거 초록색. 자, 믹스한 아이스크림을 하나 더 올리면 삼 단 아이스크림이 완성됐어요. 너무 쉽죠? 너무 간단하죠? 야, 짠! 아이스크림이 완성됐어요. 자, 이번에는 토끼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예요. 친구들, 이 토끼 틀 있죠? 토끼 틀? 이 틀을 이용할 거예요. 여기에 생각보다 클레이가 많이 들어가니까 많이 남아있는 클레이 중에 색깔을 골라서 해주시면 돼요. 어, 선생님은 초록색을 할게요. 초록색. 초록색 토끼를. 초록색 토끼를 할 건데 좀 이렇게 많이 만져주세요. 이게 너무 끈적거리면 빨, 뺄 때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약간 수분을 날려주고, 자, 이렇게 해서 수분을 날려서 양쪽에다가, 양쪽에다가 클레이를 넣을 거예요. 음, 나눠서. 자, 이렇게 보면 여기다가 클레이를 넣고 잘 이렇게 눌러주고, 얘도 반대쪽도 똑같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요 사이에 보면 홈이 있어요. 그 홈에 맞게 막 아이스크림 막대를 껴주세요. 이렇게 음, 눌러주면 얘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를 합쳐요. 이렇게 눌러서 클레이가 많이 들어갔나 봐요. 많이 나오네. 짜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보이죠? 그럼 여기 가장자리에 붙어있는 클레이들을 뜯어낼게요. 잘 뜯어야 돼요. 얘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것들을 정리를 좀 하고 <laughs> 정리를 하면 좀 깔끔하게 나올 거예요. 여기 이렇게. 자, 손으로 여기 이제 여기 보면은 선이 있는데 이 선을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다듬어. 이렇게 손가락으로 두들겨서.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 초록색 토끼가 나왔는데 여기 보면 눈, 코, 입을 이렇게 초콜릿 색깔로 붙였어요. 친구들 붙이고 싶은 친구는 붙이고 안 붙여도 돼요. 상관은 없어요. 자, 선생님은 친구들 보여주기 위해서 붙여줄게요. 눈, 코, 입이 완성됐어요. 자, 자, 이것도 이렇게 좀 마르라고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여기 이렇게 컵으로 만든 토끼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예요. 여기 보면 빨간색이랑 노란색을 섞어서 우리 주황색 토끼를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빨간색이랑 노란색이랑 섞어 볼게요. 섞어, 섞어. 자, 다 섞였어요. 그러면 머리 할 거랑 귀 할 거를 나눌 거예요. 자, 귀는 이 정도면 귀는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이 크기가 아빠 손가락 한 마디? 그리고 얼굴, 얼굴, 얼굴은 커요. 이렇게 얘가 컵이 커가지고 클레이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자, 이렇게 앉혀줄 거예요. 이렇게. 네, 얘도 아까처럼 풀칠을 해서 여기다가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귀 모양을 만들게요. 귀랑 손. 자, 손 만들 거랑 귀 만들 거랑 나눌게요. 이거는 손 만들 거고 이건 귀 만들 거예요. 음, 이거를 이 등분 길게 늘려서 이 등분을 만들게요. 두 개로 나눠줄게요. 같은 기, 귀는 모양이 같아야 되니까 길이를 똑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된, 어, 친구들 새끼손가락 길이, 선생님 새끼손가락 길이만큼 나왔어요. 이렇게 요 길이를 반으로 자를 거예요. 반으로 이렇게 자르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귀 모양처럼 이렇게 나왔어요. 요거를 여기다 붙여줄 거예요. 붙였어요. 이렇게. 친구들도 붙였을까요? 이렇게. 자, 그 다음 손을 만들 거예요. 손. 손은 이것도 두 개로 나눠서 할 건데요. 약간 길게 그래서 가위로 잘라줄게요. 가위로. 음, 이렇게 잘라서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왔어요. 이렇게 어디에 앞부분을 할 건지 결정을 해서 손을 붙여줄게요. 자, 선생님은 여기를 앞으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풀칠을 해서 손을 붙일 거예요. 여기 이렇게 붙여주세요. 하나 붙이고 이렇게 붙였을까 친구도 여기 이렇게 붙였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손 모양을 이렇게 넣, 넣어줬어요. 손 모양을. 그거는 이렇게 이쑤시개 가지고 몇 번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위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손을. 그리고 여기 안에 눈, 귀, 여기 이거 이빨이에요. 이빨. <laughs> 토끼 이빨인데 수염 같죠? 토끼 이빨. 자, 여기다가 눈, 코, 이빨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토끼 아이스크림 만들었어요. 자, 우리 아까 만들어놨던, 어, 제일 처음에 만들었던 수박 아이스크림이랑 어, 두 번째 만들었던 아이스크림 콘이랑 그다음에 어, 토끼 아이스바를 만들었어요. 거기다가 우리가 이제 자석을 붙여줄 거거든요. 이 자석을 붙일 건데 이 자석에다가 옷을 입혀서 붙일 거예요. 그래서 남아있는 클레이 색깔, 어, 아무거나 남아있는 걸로 옷을 입혀서, 어, 여기다가 옷을 입혀서 얘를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일단 초록색이 남아있어서 초록색을 입힐게요. 초록색을 동글동글하게 해서 어, 얘다 붙일 건데 일단 풀칠을 해서 붙일게요. 목공풀을 바르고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고 꾹 누르면 단추 모양처럼 이렇게 입혀져요. 그래서 여기 가장자리까지 다 덮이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음, 가장자리까지 다 덮이게. 그럼 이렇게 옷을 입혔어요. 자석에다가. 자, 나머지 것도 다 입혀볼게요. 자, 이렇게 세 개 다 옷을 입혔어요. 음, 앞에 모양, 뒤에 모양 이렇게 다 붙였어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하나씩 붙여줄 거예요. 여기다가 그럼 여기를 그냥 이렇게 올리면 얘가 떨어지니까 얘도 여기 뿔을 발라서 붙여줄게요. 어, 이렇게 모양을 봐서 예쁜 모양이 나온 데에다가 앞, 예쁜 모양이 앞으로 나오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러면 자석이 하나 완성이 됐어요. 아이스크림 자석이. 그리고 수박바도 붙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자석이 완성이 됐어요. 친구들 다 만들어졌나요?
<laughs>
오늘 재밌었어요? 오늘 아이스크림 만들기 했는데 아이스크림 먹고 싶죠? <laughs> 친구들 엄마한테 하나씩 사달라고 하세요. <laughs> 선생님이 사줄 순 없으니까. 우리 다음 시간에는 뭐 할 거냐면 거울 만들기를 할 거예요. 어, 우리 다음 시간에 할 거 선생님이 잠깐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거울 만든 거예요. 탁상 거울 만들기 할 거예요. 어, 바닷속 같이 꾸며놨, 꾸몄어요. 여기 물, 돌고래도 있고 튜브도 있고 물고기도 있고 파도 치는 것도 있고 조개, 이걸 다 활용해서 거울 꾸며주기 할 거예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즐거운 마음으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